여름 필수템, 휴대용 선풍기, 써큘레이터, 히터의 성능을 비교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파악하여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적의 선택을 돕습니다. 5위입니다. 시원함을 손쉽게 누리세요. 블링코 휴대용 냉각 선풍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71,750원에서 66% 할인된 23,890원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목걸이, 핸디형으로 어디든 함께. 4위입니다. 트리아이나 선풍기 TN-R2. 조용하고 시원한 바람을 선사하는 서큘레이터입니다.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고 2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홍진테크 사파이어 선풍기형 원적외선 스탠드 전기히터 SF-HC91로 포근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26,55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온기를 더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신일 BLDC 모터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무소음, 인공지능 리모컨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34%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5세대 저소음 BLDC 모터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함은 물론 소음 걱정 없는 쾌적함까지 40% 할인 혜택으로.